시작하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김한규입니다. 후쿠시마 핵오염수 시찰단 명단 공개하십시오. 조금 전 국무조정실로부터 후쿠시마 핵오염수 시찰단 명단을 공개할 수 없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. 이틀 전 정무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명단 공개할 거라고 호언장담하더니 무슨 꿍꿍이인지 모르겠습니다. 혹시 국민들이 알아서는 안 되는, 포함되어서는 안 되는 분이라도 있는 겁니까? 문제될 분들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후쿠시마 핵오염수 시찰단 명단을 공개하십시오. 약속은 지켜야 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간호법 개정 공약, 5.18 헌법 개정 공약을 안 지킨다고 국무조정실까지 그러면 안 됩니다. 약속을 지키십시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